여러분 안녕하세요. 종이 이모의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코끼리를 접을 거예요. 준비물은 색종이 한 개가 필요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세모 접어주세요. 세모를 접어주시고 이걸 펼쳐주세요. 그 다음은 여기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맞은편도 접어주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이 부분 있으시죠? 네, 여기 부분을 반으로 접어주실 거예요. 네. 여기에 잘 맞춰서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세요. 자, 이 부분을 그래서 여기를 펼친 다음에 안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안에 집어넣어 주시고 뒤집어 주세요. 뒤집은 다음에 이 모서리가 여기 꼭대기 이쪽에 선에 딱 닿을 수 있게 선에 잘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되셨나요? 이렇게 접었다 펴주세요. 그리고 이 선에 맞춰서 여기를 접을 거예요. 네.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 앞으로 와서 여기 선에 맞춰서 여기를 펼쳐줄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일단 코끼리 얼굴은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그냥 코끼리만 있으면 그렇겠죠. 여기를 접어주세요. 반에 접어주세요. 반에 접어주시고, 네, 다시 여기서 여기 반에 또 접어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코끼리가 완성인데 눈, 코, 입이 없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다가 눈, 코, 입을 만들어야겠죠? 네, 제가 이 펜을 준비했어요. 펜으로 눈이랑 그려줄 거예요. 코끼리 눈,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네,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자, 눈을 그렸으면 이제 코를 그려줘야죠. 네.
네. 이것으로 코끼리를 완성하였습니다. 네, 다들 어렵지 않게 접어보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엔 다른 종이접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